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입니다. 오늘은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요즘 온라인을 통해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 역시 그만큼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잘 아시죠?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발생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온라인 페이지를 검색하다가 우연히 자신의 개인정보가 노출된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름, 사진, 연락처, 주민등록 번호와 같은 개인정보가 공개되면 매우 위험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민감한 사진이나 동영상이 공개된 경우에는 당사자가 치명적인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피해자가 스스로 관련 앱 문서를 모두 수집하고 삭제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온라인상에 노출된 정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 이 차 피해까지 일으킬 가능성이 있어서 마냥 방치할 수도 없는데요. 그런 난감한 상황에 처하셨다면 저희 탑로직 디지털 장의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 최고의 삭제 전문업체로 개인정보 유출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합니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유출된 개인정보를 신속히 삭제하여 의뢰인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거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해 주세요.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였습니다.